티란데.
빅사제인가? 그래, 차라리 빅사제가 낫지.
제게 힘을 주소서. 등 뒤를 조심해.
폭뢰 2개, 기습 하나. 요 정도는 남겨도 될 것 같아. 야, 미쳤다리. 거기다 동전 있고. 폭뢰. <laughs> 턴 기똥차게 넘기는 거 보니까 빅사제인 것 같죠? <laughs>
새로운 반짝이다.
보통 이렇게 턴을 두 번이나 안 넘기는데. <laughs> 잠깐만. 바로 나가. 아마 여기서 탑에서 뛰쳐나오는 애 한 명 나올 거야. 그 망할 탑도 안 나오네? 반지가 5코로 바뀌어가지고 망할 탑이 안 나와?
한번 가볼까?
때려, 때려, 때려. 혼내줘, 혼내줘. 아, 영체. 일단 버티겠다. 야, 이거 난리 났습니다, 아주. 약병. 야, 이거 난리 났어.
한번 가볼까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넣어, 넣어. <laughs> 얘 난리 났어, 이거.
놓치면 안 된다.
놓치면 안 돼, 이거. <gasps> 상급 치유 물약. 그것도 안 떴나 보다. 그 6호에 5호짜리 나오는 거. 덱이 꼬였나봐요, 그러니까. 약재사 하나 더. 요거까지 갈까?
한번 가볼까?
Go! Go! <laughs> 그냥 넣어, 넣어. 넣어, 넣어. 아, 하나. <laughs> 아, 넣어도, 넣어도. 근데 이게 9코의 그 숨이 턱 그 나오기 전까지 빨리 저기 때려야 되는데. 덱이 꼬였으면은. 하나 하고. 좀 도와드릴까, 이거? 좀 도와드려. 하나. <laughs> 도와드려, 도와드려. 넣어드리고. 이게 죽음의 메아리 연계는 되긴 되는데 아마
약병 놓치면 안 된다.
덱 안에 없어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.
초록초록이랑 빨강이랑
한번 가볼까?
섞는다. 자, 또 넣어도, 넣어도. 대규모 모여야 맞아도 뭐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왔다. 5에다가 이게 뭐야? 넣고
약병 놓치면 안 된다.
넣어두고
한번 가볼까?
톡.
아, 하나가 안 나오네. 일단 우리 정화할까, 우리? 우리는 정화합시다. 정화하고, 그리고 이거 깔아둬.
더러워서 정말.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.
부활? 두 개 깔걸. 야, 이거 승부 보겠다는 거네. 와, 아, 두 개 깔았어야 돼. 일부러 이렇게 할 줄 알고 하나 깔아뒀는데 오히려 승부를 거네. 들어가십시오. 그러면 기습? 기습은 안 되지. 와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비상이다, 비상. 뭐야 이거? 어? <laughs> 아니? 무슨 일이?